자, 네 번째 맵. 자, 맵 에코아일입니다. 자, 에코아일이 원래 이제 human undead가 끄는 맵이었다가 이제 human이 끄는 맵으로 바뀌었지만, 자, BO3, BO5이기 때문에 맵을 하나씩밖에 못 끄거든요. 자, 일단 에코아일이 켜졌다는 거는, 자, 그러고 보니까 일단 Chaemiko가 그러면은 라퓨를 껐는지, 맵이 뭐 있더라? 어텀 리브즈를 껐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 이거 잠깐 남은 맵이 보면은 이제 이거 하면은 남은 맵이 이제 라퓨, 아마조니아 아니죠? 아, undead가 아마조니아를 껐을 거고 human이 라퓨 아니면 이제 어텀 리브즈를 껐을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120 이겨서 마지막 경기 가면은 라퓨 아니면은 어텀 리브즈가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120도, 자, 근데 테드식, 그냥 테드식이에요. 에코아일인데. 자, 에코아일에서 테드식이면은 human 입장에서 개 thank you거든요? 자, 근데 멀티예요. 자, 좀 특이한 build를 씁니다. 120도. 일단 보통 멀티 1, 2 멀티 하더라도 투지구라트 짓거든요? 근데 테드식 build에 Sacrificial을 사가지고, 자, 독특한 build를 쓰는, 자, 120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번판도 자, 시작 아이템 어트클로. 자, 좋습니다. Chaemiko. 자, 그리고 자, 용캠인가요? 아니면은 자, 바로 멀티인가요? 자, 일단 데스나이트인 걸 확인했기 때문에, 자, 일단 1, 2 멀티인 거 확인하고, 자, 120, 자, Chaemiko도 그냥 멀티 갑니다. 용병 안 잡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근데 확실히 자, 120이 야드를 먼저 짓고 지금 지구라트를 두 번째 걸 안 지어가지고 인구수가 막혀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추가적인 구울이 계속 안 나와주면은 지금 나무 보시면 관리가 좀 힘들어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일단 Chaemiko도 일단 footman으로 본진까지는 안 봤을 거거든요. 일단 아, 그냥 1렙 9울 멀티구나라고만 생각하고 일단 플레이 할 텐데, 뭐야, 나무, 야, 그래도 저 금강까지 올릴 수 있는 나무는 있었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120이. 아까지 나무가 없었던 게 미리 일단 건물들을 shift 클릭으로 다 지어놓은 상태였었네요. 보니까. 자, 이거 콜스틸 해가지고 이거 3렙 안 되지 않나요? 이러면 아크메이지가? 자, 이러면 이거 해골 잡아먹고 3렙 찍어야 돼요.
자, 일단 19 한번 러쉬 와서 일단 peasant 한번 쏟아내 주는데, 자, 아까도 말했지만 대나 피관리가 중요합니다. 대나 피관리가 안 돼 있으면은 요거 한번 이제 human이 안정권을 막아내고 그 다음 이제 3렙을 찍고 오는 2렙부터 push에 ghoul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피해를 좀 많이 볼 경우가 크거든요. 자, 근데 그래도 아직 3렙 되려면 모르네요. 아까 전에 또 방금 파란색 왕개구리 스틸 해가지고 자, 3렙이 안 돼요 지금 Chaemiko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런 거 ghoul 잡아주고 무빙 shot 잡아주고 3렙 찍어야죠. 자, 일단 밤시야. 자, Chaemiko. 아, 자, 신경 못 썼어요. 자, 지금 death knight 오고 있는 것 때문에. 자, 저 가보나요 혹시? 자, 딱 한 대 때리면은 저거 민대 뜨지 않는 이상 잡히거든요? 아, 가봐요, 가봐요. 알고 있어요. 자, 이거 잡히면 3렙이 그래도 조금 안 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하지만 여기 찌꺼기도 먹고 나면 이제 3 떼죠. 자, 이제 human이 이제 러쉬 올 타이밍인데, 자, 근데 그래도 120이 생각보다 시간을 잘 벌어놔가지고, 자, 또 야드를 또 미리 지은 게 지금 이제 네루비안이 아니라 spirit tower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오히려 득이 됐어요. 당연히 defend는 안 돼 있을 거거든요, 지금 human이. 저 spirit tower 완성되면은 저 네루비안이랑 ghoul로 이제 water 같은 거는 아크메이지 무력화시키고, 그리고 네루비안은 그냥 footman 때려 놓으면 돼요, 그냥. 자, 이번엔 스부 사고 그냥 moving shot으로 좀 이득을 볼 생각으로, 자, 템플 안 샀습니다, 이번에는. 자, 들어가요. 자, 근데 120도 지금 여기서 지금 앞마당에 necropolis 지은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hall up은 아직 안 했을 것 같긴 한데, 만약 hall up 돼 있으면은 이 일꾼 잡히면은 3, 4인 캐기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최대한 일꾼 안 잡히게 120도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자, acolyte한테 coil 달린 거 보니까 지금 hall up 중인 것 같아요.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지금 acolyte 살리고 있죠, 지금. 반대로 120 Chaemiko는 여기서 이득을 더 봐야 돼요. 이거 이 정도로는 안 됩니다. 아, 자, 근데 이미 지금 undead가 근데 수비를 다 해놓은 상태고 생각보다 지금 footman 숫자도 많이 없어가지고 뭔가 지금 방대한 타격을 못 주고 있습니다, Chaemiko도. <coughs> 자, 일단 hall up이 지금 120은 절반 정도 완성됐고, 자, 이번에 투크립. 자, Chaemiko도, 아, 일단 hall up은 서로 비슷비슷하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Is under siege.
자, 이제 문제는 death site 3렙인데 death site 3레벨이 지금 한 2렙 중반 정도 돼 보이거든요. 중후반? 이게 3렙 돼버리는 순간에 이제 lich 나오는 타이밍에 그냥 mana potion 한 2개 사가지고 아크메이지 그냥 코바 날리고 시작해버리면은 human이 좀 갇혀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제 healing potion을 마시기 강요하거나 아니면 재생 scroll로 피 채우기에는 오래 걸리거든요. 최대한 Chaemiko는 death site 3레벨을 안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마킹 나오기 전까지. 역으로 이제 마킹이 나올 타이밍이면은 역으로 이제 bolt 같은 걸로 M신공이라든지 이제 fiend 끊어먹기가 가능한데, 마킹 나오기 전에 death site가 3렙 찍혀버리고 lich 나온 타이밍에 코바 한 2대 맞아버리면은 바로 이제 빨피 돼버리기 때문에, 자, 말 그대로 서로 이제는 좀 사리면서 플레이할 수밖에 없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서로 누가 먼저 좀 과감한 지역 사냥 가져가느냐, 그런 플레이가 나오는 순간에 한쪽이 뒷방을 가까우기 때문에 또 이제 나시아도 됐고요. 서로 좀 병력이 모을 때까지 좀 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이제 undead가 이제 lich 나오고 옵션하고 먼저 이제 12시 이런 데 먼저 사냥 시작할 텐데, 그때 human은 마킹 나오는 타이밍이라서 그때 bolt M신공 요런 걸로 역으로 이득을 봐야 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A town is under siege.
자, Chaemiko도 일단 딱히 지금 사냥하긴 애매하니까 아크메이지 그냥 견제해보면서 시간 버는 거죠. 자, 그러면서 footman으로 한 번씩, 자, death site M신공 노려보는데, 자, 실패. <coughs> 자, footman 한 마리로 어그로 끌면서 M신공 또 해보려 했지만 실패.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acolyte 한 마리는 자, 잡아냅니다. 자, 혹시 이번에도 그리폰인가요? Chaemiko? 자, 살짝 오늘 뭔가 이제 그리폰을 좀 많이 보여줬었는데, 자, 이번에도 뭔가 살짝 그리폰 냄새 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역시 이번에도 그리폰이네요. 자, 그러면은 자, Chaemiko는 사냥보다는 계속해서 일단 견제 위주로 플레이해주면서 시간을 벌려고 할 거예요. 자, 우리 120 이번 판도 지금 예측을 해야 되는데, 아까 3경기 때는 그냥 애초에 뭐 서로 일단 3tier tech 올라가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냥 뭐 맞바꾸기 하다 끝났거든요. 자, 그 한 경기 하는 동안에 이거를 지금 또 깜빡하고 있을 수 있어요, 지금 120 입장에서는. 자, 우리 Chaemiko는 아예 defend up을 이번 판은 했네요. 자, fiend 한 마리 잡아먹고, 한 마리 더 노리죠 지금. 자, 코일. 자, 아직 bolt만 한 번 더 있고, 자, 코일만 한 번 더 있긴 한데, 자, bolt로 자, 또 잡아냅니다. 자, 그리폰도 쌓이기 전에 지금 fiend를 지금 2개 잡아냈는데 3개 잡아냈네요 지금. 2개인가요? 어쨌든. 자, 그리폰 보이기 전에 지금 이득 너무 많이 보고 있는 Chaemiko예요. 자, 비비기로. 자, fiend 하나 더. 자, obsidian으로. 자, BCBC 해지반. 자, 120 살짝 놓쳤어요. BCBC. 자, 또 잡아냈어요. 자, 망했는데 undead. 자, human 이러면서 지금 3tier 거의 다 돼갈 거거든요. 그리고 120 애초에 build가 저 build는 이제 50을 좀 빨리 깨는 build라 가지고 여유롭게 밴시까지 준비할 수 있는 여유가 안 될 거예요 아마. 나무도 좀 부족할 거고 구호를 많이 써가지고. 자, 이거 fiend 하나 더 잡히면 완전 망합니다. 이미 근데 망하긴 했는데, 자, 일단 Chaemiko mana 다 쓰면서 일단 재미 많이 보고 포탈. 자, 일단 3tier가 지금 아까 2tier 비슷했기 때문에 아마 3tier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서로 이제 3tier 완성됐고, 자, human도 3tier 완성됐고, 자, 그리폰 찍혀요. 자, 근데 지금 자, 본진에 마케닉 심시티라서 일단 저 나무 뚫어야 됩니다, Chaemiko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지금 보니까 120이 지금 저 frenzy 업그레이드 할 여유가 나무가 없거든요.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이거는 그리폰이란 걸 또 아예 예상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진짜 이거 120이 이거 이제 이기려면은 진짜 그냥 한 번밖에 없어요. 그리폰 쌓이기 전에 디스 한 두세 개 띄워가지고 그냥 엎어지는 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려고 하죠 지금. web up은 되는지 모르겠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Chaemiko 그리폰 3개 나왔을 거고요. 자, 지금 해골로 확인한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자, 인구수 65. 자, 그리폰 3기. 일단 서드 팔라딘까지 나왔고, 앞마당에 타워 하나밖에 없고요. 자, 서드 나가시! 자, 이거는 120. 지금 근데 보고 뽑은 거 아닌가요? 밴시인 거, 아니, 그 그리폰인 거 보고? 아니면은 딱 이제 뽑고 난 다음에 아까 해골로 본 건가요? 자, 나가시라뇨. 자, 차라리 핀로드가 훨씬 나을 수가 있거든요. 하울 오브 테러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지금 제가 봤을 때 나가시는 완전 독입니다. 그냥 이제 볼트 점사에 녹을 것 같은데요, 지금. 자, 리치 먼저, 리치 코일. 자, 팔라딘으로, 자, 공대 비비기 준비 중. 자, 바로 포탈. 아, 무적 potion. 자, 포탈. 자, 이러면은 시간 다 벌 수 있죠. 자, 이미 인구수 73까지 찍어놨고, 자, 이제 여유롭게 저기 이제 용병 사냥터랑 다 같이 좀 사냥하고, 그냥 업그레이드 빵빵하고 한번 빵 싸우면 돼요, 그냥. 아니면 좀 살짝 운영식으로 한번 돌려도 돼요. 그냥 undead 뒤쪽, 금강 뒤쪽 가가지고 1분 한번 타겟 준다든지, 80 유지하면서 업그레이드 공방 3, 4까지 그냥 견제 위주로 하다가 그냥 한번 꽝 붙으면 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제가 봤을 때 이거 지금 나가시는 이거 완전 지금 독이 됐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인구수 딱 87였어요. 이제 남는 돈으로 이제 업그레이드 돌리고 포탈 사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그쪽에 나가시 그냥, 와, 나가시 그냥 녹여버립니다. 자, 마킹은 healing scroll. 자, heal까지 날려주면서 낚시됐어요. 자, 코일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자, 마킹 또 healing potion, 그리고 heal까지 날려주면서 마킹이 어그로 제대로 받아주면서 그 사이에 그리폰이 fiend 다 녹여버렸습니다. 자, 이거 Chaemiko가 자, 결승 가는 그림인데요. 자, 볼트 날리고, 자, 또 heal 날리면서, 자, fiend들이 살기 힘들어요. 자, 볼트만 없긴 한데, 자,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자, 호크를 뽑았는데 클라우드 해가지고 그냥 들어갈 생각인지, 자, 클라우드 개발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자, 그 마킹이라도 잡겠다. 일단 마킹을 잡았는데, 뭐야? 뭐야, 갑자기 마킹 잡자마자 갑자기 멈췄는데? 예. 자, 인구수 52까지 떨어진 120입니다. 자, militia까지 다 데리고 나왔었네요. 자, 그래도 일단 이제 Chaemiko는 좀 여유가 생겼어요. 자, 5시 쪽 사냥해가지고 그냥 이거 팔라 3렙 찍어도 될 것 같아요. 팔라 3렙. 마킹 3렙도 뭐 괜찮긴 하고, 어쨌든 뭐 서드든 세컨이든 먼저 일단 3레벨 찍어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120 제가 봤을 때 부랴부랴 밴시 준비할 것 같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50을 좀 빨리 깬 상태는 아니었는데, 아까 전에 애초에 근데 fiend가 중간에 한 3마리 4마리 잡혔잖아요. 이미 거기서 돈적인 피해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밴시가 아마 준비가 빠르게 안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자, 여기서 팔라딘 3레벨. 자, 이러면 더욱더 영가기 힘들어지죠. 특히나 아까 전처럼 마킹 위주로 노렸잖아요 120이. 더욱더 마킹 잡기가 힘들어진 겁니다. 이제 1의 필이기 때문에.
아, 저 밴시 준비 그냥 생각도 안 하고 있었네요. 120 여유가 없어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자, 그냥 핀디스인데, 자, 그냥 핀디스면은 이건 지금 충분히 휴먼이가 압살할 수 있는 그림이에요. 무엇보다 지금 서드 차라리 지금 서드가 없는 게 undead한테 이득인데 서드 나가시가 완전 독이에요 지금. 차라리 서드 나가시 대신에 그냥 그 밴시 뭐 뽑았으면은 그 undead가 그 나엘 패드 상대할 때 그런 그림, 차라리 그런 그림으로 가면 괜찮거든요. 거기다 이제 밴시만 섞어가지고. 자, 안되죠, 안되죠. 자, 그리폰이 워낙 많이 쌓였습니다. 자, 여차하면 이거 핀드 다 잡히고 그냥 디스 한 7마리 뛸 수 있어요. 이럴 상황에서 undead가. 그럴 때는 그냥 여유롭게 풀모 준비해주면 됩니다. 어차피 인구수는 많기 때문에 남는 돈으로 워크샵 준비해주면 돼가지고. 자, 뭘 해도 지금 자, 120, 자, 힘든 상황이 됐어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오, 자, 데스나이트 갔다! 자, 홀리레트 전사 GG. 자, 이렇게 되면서 자, 4강 첫 번째 매치는 자, Chaemiko가 3대1로 승리하면서 가장 먼저 결승전에 진출합니다.